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렇게 어제보다는 하늘이 그래도 많이 맑아졌습니다. 어제 이 시간에 제가 이제 <laughs> 베란다 나왔을 때는 어두컴컴한 게, 야, 오늘 꽤 많은 비가 오겠구나 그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진짜로 어제 굉장히 굵은 빗, 빗방울 있잖아요. 꽤 많이 내렸습니다. 아, 이제 또 다른 지역에 계시는 분들 어, 비 피해 없으시고 또 무탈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음, 아, 새소리도 들리고, 이제 오늘, 어, 이제 제가 이렇게 마음 같아서는 요 비가림 해놓은 거 있잖아요. 확 걷어주고 싶어요. 이렇게 바람도 세고. 그런데 또 오늘도, 아, 참 묘하게도 두 시간 비 오고, 또 한 시간 쉬고, <laughs> 또 두 시간 비 오고, 또 한두 시간 쉬고, 그렇게 한 서너 차례 이렇게 예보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가림을 걷어주지 못하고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아, 이제 오늘만 지나면 또, 음, 주말에는, 어, 일요일에는 또 이제 비 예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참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베란다 안은 지금 이렇게 살짝 어두컴컴한데 제가 불을 켤 걸 그랬나요? 음, 요즘에 이렇게 방울복랑 이제 아랫부분에 이렇게 하엽이 많이 생기고 있죠. 그래서 볼 때마다 이렇게 하엽을 제거해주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어, 하엽이 떨어진 자리에 또 다시, 음, 또 다시 이제 또 알맹이들이 송글송글 맺힐 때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어, 때도 때도 자꾸 자꾸 하엽이 생긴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떨 때는 또 하엽 떼면서 약간 힐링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laughs> 너무 많이 떨어지면은, 너무 많이 떨어지면 정말 조금, 아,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답니다. 잠깐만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거는, 아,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보세요. 이제 이렇게 아래층에 뺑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어, 얼굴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 큰 얼굴이 납작하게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아, 그게 너무 밉더라고요. 음, 지난 영상에 제가 이제 그래, 요거 일 단처럼 일 단하고 여기 이 단으로 만들겠다고 이렇게 커팅을 해줬었잖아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어, 한 두 겹 정도, 어, 두 층, 두 개의 층 정도 남겨놨는데 아랫부분이 다 이렇게 하엽지면서 요거 살짝쿵 요렇게, 어, 시커멓게 이렇게 마르는 증상이 있네요. 요거 병인가요? 그래서 이제 요 영양, 어, 잎장이 좀 남아 있어야 영양을, 영양분을 얻어서 이렇게 자구들이 나올 텐데 자꾸 이렇게 남겨놓은 잎장이 말라서 지금 없어집니다.
아, 그러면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이제 키우다 안 되면 여기를 이렇게 커팅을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일 단, 이 단으로 키우겠다고 했던 제 의도대로 지금 되지 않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이거 방울복랑도, 음, 요거는 이제 제가 분갈이 안 해준 지가 한 삼, 사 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요게 일반 화분이잖아요. 일반 관엽이 심는 화분인데 여기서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기 이제 코팅이 요만큼밖에 안 돼 있고 아래는 이제 코팅 안 된 그런 상태의 화분이라 나름 이제 다리도 없어요. 얘가 요거 이제 관엽이 화분이라 다리 없는데도 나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방울 복랑이들이 이렇게 배수도 잘 돼야 되고 바람도 많이 쐬줘야 되고 통풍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화분에서 이렇게 잘 크는 거예요. 관엽이 화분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욕심나서 잘 크는 애를 그냥 뭘 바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계속 두고 어, 키우고 있답니다. 그 대신에 여기 이제 바람길이 제일 좋은 요 자리에다 두고서 이렇게 항상 키우는데, 아, 요거는 분갈이를 못 해가지고 제가 이제 맨날 쓰는 방법 있잖아요. 요 마사 좀 걷어냈어요. 걷어내고 이제 그 안에다가 새로운 배양토를 조금 채우고, 어, 채워주고서 이렇게 다시 이제 복토를 해줬습니다. 제가 이제 맨날 쓰는 방울토, 음, 방울토 여기다가 조금 한 요렇게 한 삼 센티미터, 어, 마사 걷어내고 한 삼, 사 센티미터 요렇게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덮어줬는데, 아, 그 기운으로 또 이렇게 잘 커주기를 <laughs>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제 요런 애들, 알맹이로 된 애들, 요런 애들이 이제 참 힘들어하는 그런 계절입니다, 지금. 그리고 얘는 아모에나거든요. 아모에나가, 아, 얘도 있잖아요. 은근히 여름을 많이 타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여름에도 정말 꼬질꼬질 해가지고 말라 비틀어지는 거 아닌가 <laughs> 싶게끔 그랬는데, 또 가을 되면 또 다시 짠 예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요거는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물을 듬뿍 줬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얘가 약간 묵은둥이라 살짝쿵 물이 필요해요. 이제 아무리 여름이고 물을 아끼는 계절이라고 해도 이렇게 조금 이제 오래된 애들 있잖아요. 오래된 애들, 또 목질화된 애들, 요런 애들은 이제 물을 조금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뿌리가 완전히 고사되거든요. 음, 요것도 큐빅 프로스트도 지금 자구를 많이 달고 있잖아요. 요런 애들, 어, 요런 애들은, 아, 여름이라고 해도 물 조금씩 줘야 됩니다. 이거 완전히 고목된 애들은, 어, 물을 너무 굶기면은, 어, 가망이 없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키워보니까. 그래서 조금 자구를 달고 있는 애들 <clears throat> 또는 이제 너무 목질화된 애들, 요런 애들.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먼저 처음에 요거 수연을 데려다 키웠었거든요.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꼬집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얘네들이 얼굴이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제 얘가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다 쳐줬어요. 이제 <laughs> 꼬집기를 너무 과하게 해도 이런 증상이 생긴답니다. 그래서 이제 오히려 꼬집기에서 나온 얼굴을 많이 따주는 그런 애고요, 얘는. 그래서 이제 얘가 이렇게 미워져가지고 제가 이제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또 이제 그 다음으로 데려온 수연이에요, 얘가. 지금 이렇게 얼굴이 퍼져가지고 정말 상태가 아주 별로죠. <laughs> 어, 근데 이제 여름에는 진짜 수연이 정말 꼴불견이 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아, 얘도 이렇게 목질화가 많이 되면서 이제 굉장히 키가 커요, 지금. 이렇게. 아, 이제 다시 분갈이 할 때는 조금 깊이 심어줘야 되나. 그래서 얘가 중간에 제가 이제 아, 이렇게 너무 큰 키가 미워가지고 잘라버릴까 싶었는데 참았답니다. 어, 요 베란다에서 참 예쁘게 키우기 힘든 게 요 수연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어, 물도 좀 많이 먹고 또 이거 지금 이제 계속 비 오고 이러니까 공중습도도 많고, 어, 이래서 이제 얼굴을 많이 펼치고 있지만 또 건강하게 여름 나주기만, 어, 기대하면 되겠죠. <laughs> 아, 그리고 요 호레뉴는 지난번에 베란다에서만 내 있다가 비 오기 전에, 어, 지난 목요일 날 비 오기 전에 제가 이제 좀 욕심내 가지고, 어, 베란다 창틀에 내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화상을 입었답니다. 이렇게 아이고야. 여기가 이제 열두 시 이후에 넘어가는 그 햇살 있잖아요. 어, 한 두 시 정도, 세 시 정도 그렇게 햇살이 강렬한 부분이 여기에 딱 이렇게 픽이 됐었나 봐요. 그래서 아, 다시 또 이렇게 들여놨답니다. 뭐 물론 지금 비가 오니까 비 올 때라 들여놓기도 했지만 이거 이제 화상 입어서, 어, 하루 나가 있었는데 이렇게 화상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곧장 데리고 들어왔었거든요. 아, 요 러블리 로즈도 정말 쉴 새 없이 이렇게 하엽을 만드는 그런 애잖아요. 요거. 아, 얘도 물 준 지 얼마 안 됐어요. 얘는 이렇게 이제 얼굴이 굉장히 좀 작은 그런 애예요. 잎꽂이로 키운. 그래서 이제 얘는 조금 제가 또 물을 챙겨주고 있답니다. 아, 그리고 하엽을 이렇게 많이 만드는 어떤 애들이든 하-, 상관없이 요즘에 진짜, 아, 베란다 나오면 하엽 되느라고 한 시간 삼십 분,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걸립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하러 나와도 하엽 되다 보면은, 아, 촬영 시간이 또 늦어지고 그렇거든요. 아, 정말. <laughs> 음, 유난히 정말 올해 이렇게 하엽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요거는 스타드랍입니다. 스타드랍은 이렇게 그래도 아직까지 색상을 많이 유지해주고 있죠. 아, 예뻐, 예뻐요. <laughs> 아, 진짜 이렇게 키우다 보면, 아, 주택의 그 전원주택의 넓은 마당이 너무 그리워요. 진짜 이사 가고 싶어요. 어. 물론 이제 그런, 어, 환경이 좋긴 하지만 또 관리하는 게 많이 힘들겠죠. 그렇지만은, 음, 이제 우리 다육이 키우시는 분이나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그런 로망이 있잖아요. 아, 잘 이겨낼지 모르겠지만 진짜 그런 마당 있는 집으로 이사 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답니다. <laughs> 어, 요거는, 아, 잠깐만 하엽 좀 땅에 놓아야 되겠어. 음, 요거는 제이드 먼디거든요. 제이드 먼디인데 이제 먼디가 원래 이렇게 분지를 잘하고 철화도 잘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기 얼굴 하나짜리가 어, 온 지가 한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얼굴 하나에서 이렇게 분지를 하고 또 그 분지한 얼굴 하나에서 이렇게 철화로 변해가고 있어요. 이렇게 먼디도 이렇게 물듦이 굉장히 화려한 그런 애인데, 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푸릇푸릇합니다. 베란다 애들이. <laughs> 아, 이렇게 멀대같이 키가 부쭉부쭉 크고 있는 요 용월. 음. 지난번에 제 거 이제 대품 용월 그거 깍지 피해 입어가지고 지금 이제 심지 않고 둔 애 있거든요. 걔 이제 심어줄 때에도 같이 합식으로 심어야겠습니다. 어. 아, 오늘 벌써 금요일이에요. 진짜 시간이 어쩜 이렇게 솜살같이 가는지. 아, 얘는, 얘는 조금 더 이따, 어, 떼야겠어요. 얘는 이름이 뭐였더라? 어, 키메라, 키메라 금이에요. 근데 키메라 금이라고 하는데 금발은 거의 없어요, 지금. 모르죠. 뒤에 가면 또 조금 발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예, 그냥 키메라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금의 기운이 없습니다. 음, 오늘은 제가 이제 조금 바삐 움직이면서 우체국 볼일도 보고, 아, 이제 또 일도 하고, 어. <laughs> 그러고 나면 또 이제, 어, 저녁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 간단히 영상 한번 담아보고, 또 이제 앞으로 또 비 예보가 잦습니다. 어, 잦은 비 예보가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대비 잘 해주시고 건강한 여름나기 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